호남고속도로 광주 톨게이트에 세워진 광주의 상징물 무등의 빛에 잦은 고장이 이어지며 시민들의 불만이 나오고 있습니다. 5년 전 20억 원가량을 들여 만들었지만 해마다 두세 달은 고장으로 정상 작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미나 기자입니다.
호남고속도로 광주 톨게이트 위 정체 모를 하얀 구조물이 있습니다. 원래는 LED에 무등산의 사계절을 담도록 설치됐지만 현재는 고장으로 꺼져 있습니다. 호남고속도로 광주 톨게이트 무등의 빛 조형물입니다. 지난번 폭우로 또다시 고장이 나면서 지금도 불이 꺼진 채 방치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17일 광주에 폭우가 내린 뒤 한 달이 넘도록 방치 중입니다. 보험 처리와 수리까지 완료하려면 정상작동까지 두세 달은 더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올해만 4개월 넘게 방치되는 셈입니다.
왔다 갔다 하는데 저기 꺼져 있는 거 보면 아무래도 광주를 상징하는 건데 좀 안타깝다고 생각하고 나라 세금으로 하는 건데 빨리 고쳐졌으면 좋겠다 싶어요.
지난 2020년 광주시가 20억여 원을 들여 설치한 무등의 빛. 해마다 20, 30건의 고장이 발생해 전면 교체나 방수 보강 같은 대안도 거론되지만 10억 원 안팎의 추가 예산이 필요합니다. 광주의 관문을 밝히며 랜드마크가 될 것으로 기대됐던 무등의 빛. 하지만 해마다 수개월씩 멈춰서며 흉물이 되고 있습니다. KBC 김민아입니다.